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평가원 이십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저점 F 씨, 영인 타원 이것과 중심의 좌표가 이렇게 돼 있는 어, 이, 삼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습니다. 아, 타원 위의 점 P와 원 위의 점 Q에 대해서 요놈의 최소값이 육이라면 반지름 R이 얼마냐, 원의 반지름, 이런 문제입니다. 어, 먼저 이거, 이거부터 먼저 파악해 볼까요? 타원. 자, A 제곱이 구입니다. 어, 그러면 A는 삼이 되고요. B 제곱이 얼마야? 오가 되죠. 어, 그 다음에 그럼 C 제곱은 당연히 뭐 구에 빼기 오, 사가 되겠죠. 따라서 어, A는 삼이 되고요. 어, B는 루트 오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C는 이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요 요소가 다 나왔네요, 벌써. 음. 그러면 음, 이제 뭐 어, 저기 F는 이, 영이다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매우 중요한 요구 하나 보겠습니다. 피큐 마이너스 피에프 여름에 최소값이 육이다. 이게 뭘까요? 피큐 마이너스 피에프, 아, P에서 Q에다가 피에프 여름에 최소값 육이다 라고 돼 있잖아요. 어, 이제 이거를 접근할 때 우리가 바로 쟤를 그냥 아무렇지 않게 접근하는 거는 좀 그렇고, 어, 결국 우리는 어, 이 타원이라면 정의를 항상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 정의를 접근해야 돼. 정의가 바로 뭐야? 피에프하고 피에프 프라임. 자, 우리가 이건 적을 수 있잖아. 피에프하고요, 피에프 프라임 두 개를 더한 놈이 뭐다? 어, 당연히 이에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 A가 삼이니까 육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 근데 여기 피에프가 나왔단 말이에요. 피에프. 어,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조작을 해야 될까요? 아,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겠어요. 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여기는 요 놈을 이렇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피큐, 피큐 마이너스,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쓰는 게 어때? 피에프 더하기 피에프 프라임 써먹어야 되니까 요거에다가 그다음에 여기 뺐으니까 더하기를 해야지. 피에프 프라임 이렇게 써보는 게 어떨까 이 말이야. 그럼 얘가 육이잖아. 어, 얘가 이제 십이가 최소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만들 수 있냐면 피큐, 피큐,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피에프 프라임, 피에프 프라임 요 두 개 더한 놈 있잖아. 요 두 개 더한 놈이 바로 뭐가 된다고요? 그렇죠? 자, 육 넘겨서 어, 십이가 아니지. 육 이상이지. 얘가 육 이상. 미쳤나? 육 이상. 그럼 여기가 이제 육이니까 여기가 십이 이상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피큐하고요, 피에프 프라임을 더해서 어, 십이 이상이 되도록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십이가 최소값이 되도록 뭘 하라는 거야? 원을 만들라는 얘기지. 자, 그럼 이제 언제가 최소인지 상황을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 상황을 보기 위해서는 좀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뭐, 어, 이걸 가지고 그림 한번 그려볼게. 음, 어때요? 한번 뭐, 음, 이런 그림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뭐가 있나요? 이렇게. 응? 왜 이렇습니까? 자, 어, 자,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타원을 여기다 한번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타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생겼나? 어, 요런, 요런 이제 뭐 요만큼한 타원을 그려서 좀 움직여 볼게요. 여기 요놈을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자, 되셨죠? 그럼 여기는 요놈이 이제 얼마냐? 삼이에요. 야, 삼. 그 다음에 F라는 점, F prime 점이 있는데 F는 여기 있어요. 얘가 이제 F인데 F는 이 콤마 영이에요. F. 그 다음에 F prime 요거예요. 이제 이게 중요하거든. 얘가 F prime이에요. F prime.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 되는 거예요. 자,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고, 그 다음에 이 콤마 삼이라는, 이 콤마 삼이라는 뭐가 있느냐? 예, 중심이 있습니다. 원의 중심. 얘가 이 콤마 삼이라는 점이에요. 자, 이걸 중심으로 원을 그려요. 원을 그려서, 자, 그 원 위에 있는 점을 Q라고, 자, 피큐, 그 타원의 점을 Q라고 해서 그 거리합의 최소값이 십 이상이 돼야 돼. 그럼 여기 있는 원이 조그만 원이 돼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최소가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요 거리가 얼마냐 이거 한번 구해볼까? 자, 여기 있는 요 놈의 거리를 한번 구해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원의 중심에서 F prime이라는 거리, 이게 아마 피큐하고 뭐하고 거리에서 이 원이 이렇게 그려지면 그 원의 점 Q하고 여기 P하고 여기 F prime의 최소값 일직선상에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거기는 요거 가지고는 안 돼요. 이게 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잖아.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어이야. 자, 얘가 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입니다. 그럼 여기 거리가 얼마냐면 오예요. 오. 어, 이거 오. 이게 오가 돼가지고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원이 좀 커요. 커. 얘가 이제 더해서 십 이상이 되려면. 그럼 크면 이제 이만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이거만 다 써먹었으니까 다 지울게요. 음, 지우고, 자, 원을 한번 이제 이렇게 여기다 한번 이렇게 그어볼게요. 원을 이렇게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거 좀 커요. 이 콤마 삼을 중심으로 하니까 요만큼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큰 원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되는 원인가? 이 정도? 어, 이렇게 되는 원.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이 원 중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Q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Q를 한번 여기다 찍어보자고. 어이야. 자, 여기가 Q다. 어, Q. Q 이렇게 딱 찍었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P가 여기쯤에 있다고 생각해요. P. 이렇게 P. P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거리를 생각한다는 거 아니야. 피큐 더하기 F prime, 이게 피에프 prime 요거예요. 근데 이래가지고 안 되죠. 이거는 뭐 최소가 아니에요. 최소는 여기서 Q가 이렇게 직선으로 와야 돼요. 직선. 이렇게 직선으로 와야 되잖아. 그죠? 여기 직선으로 오는 거예요. 이 직선거리가 최소야. 그런데요, 우리가 여기는 이 직선거리에서 생각해 보면 이 직선거리에서 Q가 여기 와야만, 자, 여기는 요런 이제 뭐 피큐하고 피에프 프라임의 합의 최소는 당연히 직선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는 Q가 여기 와야 최소냐? 아니에요. 이게 가면 길어지잖아요. 이렇게 길어졌다가 여기 최대가 됐다가 이렇게 줄어들었다가 여기 와서 최소가 되잖아요. 여기 와서. 그죠? 얘가 바로 이 합의 최소가 되는 순간이에요. 즉 어떻게? 자, 여기 있는 이 중심과 그 다음에 F'과 여기는 P와 여기 Q가 일직선상에 딱 놓여져 있을 때가 여기는 요놈이 최소가 되는 순간이라고. 결국 이 합, 자, 요놈이 얼마가 되게 만들어. 어, 여기는 여기 P라고, 여기 일을 P라고 잡으면 되죠. 이 합이 바로 십이가 되게 딱 만들어내면 뭐가 된다? 어, 그때 바로 요놈이 최소가 되는 상황이 연출된 거예요. 최소 십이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원의 반지름은 얼마나 되겠냐는 거니까 반지름 여기 오에다가 십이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십칠이다 라고 원의 반지름을 결정지을 수 있겠습니다. 네.